맞죠? 우리 나영이 3달란트 주세요. 우리 하준이도 3달란트 주세요. 기도 준비를 왜 이렇게 못할까? 우리 친구도 애기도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 주일에 우리 유년부 아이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번 주에는 많은 비가 온다 합니다. 저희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무더위 속에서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오늘 예배 시간에 모두 은혜롭고 즐거운 시간을 될 수 있도록 축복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을 드려요. 소망을 드려요. 에? 뭐라고? 자, 그러면 영어 노래 부를까요? Give thanks with a graceful heart. Give thanks. 아니, 하나님 찬양하는데 왜 그만하라고 해? <coughs> 저한테 소리 질렀어요. 자, 오늘은 무슨 날이세요? 무슨 날이에요? 일요일, 주일. 거기 선생님 가까이 있으면은 진짜 좋은 다이아몬드로 나올 거야. 옆에 붙어 있어. 이쁜 말, 우리 나이가 적잖아요. 이쁜 말 하는 게 축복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전도사님한테 아! 이렇게 개처럼 소리 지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좋은 자세에 앉는 게 축복 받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좋아하세요. 어? 못 앉는 사람 있어요? 지금 좋은 자세예요? 아니잖아. 그리고 막 대답하는 것도 안 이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자, 선생님 잠깐 나오세요. 감사합니다. 예를 들어서 학생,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 어때요?
정말 예쁘구나.
자, 첫 번째, 두 번째, 선생님 왜 이렇게 말했어요 저한테? 저 이쁘지 않아요? 어?
<laughs>
예쁘게 얘기해 줄래?
다시 말할게요. 죄송합니다. 저 오늘 너무 기분 좋아서 이렇게 흥분했어요. 죄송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좋아, 두 번째 좋아요. 첫 번째 좋아요. 그러면 저도 여러분이 말을 부드럽게 할 때 되게 사랑스럽고 좋아해요. 저도 부드러운 말 듣기를 원해요. 저도 귀가 부드러워요. 만약에 막 날카로운 목소리로 <clears throat> 내거나 날카로운 막 톤으로 하면은 제 귀가 찢어져요. 제 귀가 찢어져요. <clears throat> 에? 방금 찢어졌어. 마음도 찢어졌어요. 아파. 자, 오늘 예배 주제 볼게요. 예배 주제. 어? 2단계 안 나오네. 2단계 보여주세요. 공이 두 개예요. 공이 두 개예요. 하나도 못 봤어요. 자, 세 번째.
거룩한. 거룩한. 거룩한 예배자.
거룩한 예배자? 오! 어떻게 봤어? 눈에 뭘?
거룩한 예배자.
거룩한 예배자.
거룩한 예배자.
오케이, 거룩한 예배자.
거룩한 예배자.
남의 말을 따라한 거 아니에요?
거룩한 예배자.
거룩한 예배자.
거룩한 예배자. 여러분, 한국의 경상도, 전라도 그런 게 있잖아. 목소리 그런 부산이나 자, 부산의 목소리로 사투리로 거룩한 예배자 누가 말할 수 있어요? 할 수 없는 거구나. 알았어. 답을 볼게요. 거룩한, 오! 누가 했어? 제 첫 번째. 여기 거룩한 예배 있어요. 우와. 우와. 그러면 몇 달란트 줄까? 준우도 먼저 거룩한 했어요. 10달란트 그러면 한 소리 거 뺄까? <laughs> 5달란트 오케이. 그러면은 아까 대답한 둘이 5달란트씩 주시고 나머지 아까 누가 또 했어요? 손 들어봐요.
다 했나? 그러면 3달란트 주세요. 자, 말씀 볼게요. 잘했어요. 못한 친구. 자, 왜? 자, 준아, 할 수 했잖아. 거의 많이 했잖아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9장 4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5절.
5절까지 말씀입니다. 경청하십시오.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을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달란트도 주세요. 자, 말씀 chant. 우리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열왕기상 9장 3절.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열왕기상 9장 3절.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자, 처음부터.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시작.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우와. 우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서영이, 정은이도. 자, 아까. 자, 시작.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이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와우, 좋아요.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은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와, 잘했어요. 시작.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와우, 잘했어요, 여러분. 한 번 더 할래? 한 번 더 할래? 크게. 자, 여러분. 시작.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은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laughs> 잘했어. 눈물 나. <clears throat> 달란트 많이 주세요. 아니, 다 주는 거예요. 다 주셔. 한사 그러면은 지훈도 할래? 지안도 할까? 지우. 지안 한번 할래? 지안 할 수 있잖아. 오케이. 그러면 하죠. 정은이 할 수 있잖아요. 지우도. 자, 오케이. 그러면은 집중. 지난주까지 하나님께서 누구한테 약속하셨어요? 몇 개 약속하셨어요? 첫 번째는 내 이름을 위대하게. 두 번째, 다음 왕을 어떻게 한다? 다음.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어떻게 한다? 건축하게 한다. 세 번째. 서운아. 알았어. 자, 세 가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대요. 자, 오늘은 누가 나왔냐면은 솔로몬이 등장하는 날이에요. 솔로몬. 자, 다윗 왕은 자기가 건축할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하나님이 건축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대신에 하나님께서 다윗의 마음을 안다, 모르신다?
안다. 아셨대요. 네가 건축하기를 원하는 건 내가 알고 있다. 그러나 지금은 말고 너의 아들이 내가 너의 아들을 건축할 수 있게 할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다윗은 뭐를 했냐면은 건축하기 위해서 건축 자재, 건축물들을, 건축 재료들을 준비하는 과정을 가지게 됐어요. 뭘 준비했냐면은 우리 보통 집 짓게 되면은 준비할 게 없잖아. 다 맡기면 <laughs> 돼요. 현대 거를 맡기면 되고, 뭐 건물 짓기 위해서 뭐 땅 있어야 되고, 또 벽돌도 준비해야 되고 그렇잖아요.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엄청 귀한 거를 준비했어요. 뭔지 아세요? 금과 보석. 금과 보석. 금과 보석을 준비했어요. 왜? 이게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야 되는 그 써야 사용할 재료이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귀하게 귀한 것을 준비해야 된다. 그 다음에 준비하고 건축을 짓게 됐어요. 그러나 다윗은 그 건축물을 보지 못하고 죽었어. 솔로몬 그 다윗이 자기 아버지가 준비한 재료들을 가지고 건축을 시작하고 마무리하게 되는데, 자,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께서 건축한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들어보세요. 들어봐요. 들어보세요. 아니? 아니요. 지웠어요. 영상 있었는데. 에? 뭘 나빠? 안, 오케이. 솔로몬에게 다 됐어. <clears throat> 괴물 아니에요. 자, 이거 솔로몬이에요. 건축 다 됐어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어요. 자, 솔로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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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로몬. 선생님이세요. 자, 빨리 나와. 예, 두 번째 작은 예수님. 자, 두 번째 작은 예수님. 자, 솔로몬. 솔로몬, 앉아. 하나님 나타났으니까 앉아야지. 응? 작은 두 번째. 자, 그러면은 아니요. <laughs> 지훈이. 자, 서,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자, 이렇게 제대로 앉아주세요. 이쁘게, 이쁘게. 자, 솔로몬이세요. 솔로몬. 여러분 조용 안 하면 제가 말 안 할 거예요. 자, 솔로몬이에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났어. 뿅. 나타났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따라해요. 솔로몬아, 야, 솔로몬 제대로 서이 왕이잖아, 왕. 솔로몬아. 솔로몬아. 바꿀까? 오케이, 바꾸자. 저를 따라해 주세요. 솔로몬아, 조용해라. 솔로몬아, 네가 나의 집을 건축했으니 내 이름을 그 집에다가 거룩하게 구별해서 영원히 둘 것이다. 그러나 그리고 너는 나의 율법과 또 여기 있어. 가만 있어. 말 틀리면 안 되니까. 자, 잠깐 하나님의 타임을 줘야 되기 때문에. 자, 어디가 하나님 아직 안 끝났어. 나의 율법과 나의 규례를 영원히 지켜라. 그리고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섬기는 날에는 이 이쁜 성전을 성전 어이씨 아니고 이 거대하고 화려한 성전을 던져 버릴 거야. 오케이, 박수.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그렇게 나타났어요. 딱 해서 너는 이렇게 건축을 했지만 그러나 내 율법과 내 규례를 지키지 않았으면은 지키지 않은 날에는 이 성전을 던져버리겠다고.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축복해 주시는데, 자, 여러분 조용 조용. 아까 그 성전 뭘로 건축했어요? 은과 금으로 보석으로 건축했었어요. 보석. 엄청 귀하고 비싼 것으로 비싼 값진 것들로 만들어졌는데, 자, 그러나 여러분 이 솔로몬 왕은 하나님을 생각하고 다윗 자기 아버지처럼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자로 살았었어요. 그동안.
그러나 죽지 않았어요, 그때는. 그러나 여러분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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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안 하면은 안 끝나요. 그러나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 못하고 지키지 못했어요. 하나님께서 우상을 섬기지 말고 예배도 드리지 말라고 우상에게. 그러나 솔로몬이 우상을 섬겼어요. 그래서 섬긴 동안 하나님께서 죽이지 않았어요. 어떻게 했어요? 아까 뭐라고? 성전을 이렇게 던져버렸어. 뭐 어디에다가 건물을 아예 들어서 던지지는 않았어요. 불로 태웠어요. 불로. 하나님께서 불을 주셔서 불로 태웠어요. 자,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성전, 하나님의 집은 물론 막 화려하고 우리가 지금 좋은 곳에서 예배 드리고 있잖아요. 좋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진짜 원하는 성전은 진짜 막 화려하고 그런 성전 아니에요. 우리 마음이에요. 우리 마음. 우리 마음. 우리 마음. 우리 마음이 깨끗해야 돼. 우리 마음 하나님께서 어떻게 원하시는 줄 아세요? 우상을 섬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예배 드리는 삶으로 살기를 원하세요. 자, 여러분, 캄보디아 같은 경우에는 캄보디아 거기 교회가 여기 교회처럼 이렇게 이쁘지 않아요. 벌레 많아요. 더러워요. 곰팡은 없었어요. 더러웠는데 그러나 애들이, 친구들이 예배 드리는 모습이 여러분하고 완전 달라. 조용했었어요. 그리고 여기 증인이요. 조용하고 진짜 열심히 들었어요. 그리고 집이 멀어도 자기 발로 걸어서 예배 드리러 왔어요. 그 친구가 이 세벤한테 목걸이 선물을 줬다네요. 몰랐네. 언제 줬어? 그런 거. 자, 이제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나아가기를 소망할게요. 축복할게요. 지금은 예배 잘 드리고 있지만 나중에 중고등부 되면 예배 왜 드려 이렇게 귀찮아. 그러나 여러분 예배 드리는 날, 예배를 드리는 삶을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많이 축복해 주세요. 축복 받고 싶어요? 축복 받고 싶어요? 자, 여기 남자들은 축복 안 받고 싶나 봐요.
자, 축복 받고 싶은 사람 손 들어요. 손 들어주세요. 축복 받고 싶, 하나님한테서 축복 받고 싶어요. 너 축복 안 받고 싶어? 자, 손, 손, 손 들어. 자, 축복 받고 싶은 친구. 하나님 축복 많이 해주세요. 건강의 축복 많이 해주세요. 기도하는 기도 제목마다마다 축복해 주세요. 그리고 다시 손 들어요. 아까 축복 받고 싶은 친구들. 기억해 주세요. 달란 주세요. 손 안 든 친구 주지 마요. 아! 정은님 몇 달러 받고 싶어?
몰라요.
잠깐만.
세 개야.
아, 3개예요. 오케이. 손 든 친구에게 3개 주세요. 네, 헌금 준비하세요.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릴래요.
이쁘게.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자, 크게 찬양해 주세요.
즐거이 헌신해요.
내 모든 소유 내 생명도 모두 주님이 주신 것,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사랑하는
나의 주님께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말씀을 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은 진짜 화려하고 비싼 값으로 건축된 건물로 예배 드리는 것보다 우리가 진짜 진정한 마음으로 주님을 예배 드릴 수 있는 예배자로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예배는 드리는 날 예배 마지막 드릴 때까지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헌금을 통해서 주님 뜻 맞게 필요한 곳곳에 사용될 줄로 믿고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주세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넘겨주세요. 네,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7월 26일부터 28일까지는 여름 성경학교가 있습니다. 신청서는 오늘까지 제출해 주시고 성경학교 신청서. 아, 네, 큐티반 맞아요. 그거. 아, 냈어요? 아, 네. 오늘까지 꼭 제출해 주시고 혹시 아직 못 내신 분들은 다음 주까지는 꼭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매주 보내준 가지 프로젝트를 통해서 가정 예배를 잘 드려주시고요. 매월 첫째 주는 선교주일입니다. 성경헌금을 잘 준비해 주세요. 오늘 광고는 여기까지이고요. 예, 흩어져서 공과하시면 되겠습니다.